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밀리 여러분, Dailycom입니다. 자, 오늘은 좀 귀여운 디자인의 케이스로 조립을 한 어, 시스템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지인분께 받은 부품들을 사용하지 않고 잘 보관을 해놨다가 이번에 사용을 좀 하고 싶어 가지고 반 재조립 작업 요청을 하신 건이 있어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봤던 케이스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로닉스에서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생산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케이스명은 우퍼 케이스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번에 개선품으로 나온 모델인 것 같더라고요. 좀 심플하지 않습니까? 미니 타입인데다가 케이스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 대신에 안에 구성품들도 좀 작아야 됩니다. 미니보드라 해도 M보드라고 해도 좀 보드가 작은 게 좋아요. 오늘은 우퍼 딥톤이라는 최근에 나온 우퍼 케이스 잠깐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은 강화유리고요. 볼 헤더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잡고 당기면 열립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요즘 케이스들이 다 흔하죠. 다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고, 예전 우퍼 케이스하고 다른 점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디자인 자체가 워낙 심플하다 보니까 학생들 되게 좋아할 것 같고요. 특히 저학년 여학생들도 좋아할 것 같고, 그렇게 고사양이 아닌 간단간단하게 인터넷 검색하고 유튜브 보시고 보급형 시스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여성분들도 꽤 좋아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케이스를 주문하신 우리 고객분도 와이프분과 함께 컴퓨터를 쓸 거다 해가지고 취향을 여성분 취향으로 살짝 바꾼 거거든요. 예전 모델의 우퍼 케이스하고 뭐가 다른가 제가 봤더니 전면에 딱 보면 뻥 뚫려 있죠. 얘가 꼭 우퍼 스피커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우퍼 케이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전 모델은 이 팬이 백육십 밀리미터 팬이고 엘이디가 없는 모델 나왔다가 개선돼서 화이트 엘이디로 나오는 걸로 바뀌었고, 지금은 화이트 엘이디가 아닌 고정형 알지비 엘이디로 바뀌어 있고 팬은 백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상단에 엘이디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 전면 백사십, 백이십 알지비가 on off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껐다 켜져요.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기존에도 있긴 했었고요. C타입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C타입 단자가 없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 C타입 단자하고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를 통합으로 해서 같이 씁니다. 이렇게 보면 메인보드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에 요 케이블이 두 개 들어가 있죠. 여기 하나는 C타입이고요. 하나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이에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에서 C타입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각각 뽑아 가지고 쓰고 있다. 스펙을 보니까 C타입 속도는 오 기가로 기존 십 기가보다는 조금 느릴 수 있다. 하지만 둘 다 지원한다. 얘 가격 대비 가성비 같아요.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저렇게 두 개 쪼개 가지고 쓸 수가 있구나. 그리고 하단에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하나 더 설치가 돼 있네요. 알지비 없는 모델이고요. 기존 우퍼 스피커는 얘가 없거든요. 메인보드 바닥면 같은 경우에는 기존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얘는 뭐 달라진 건 없는 것 같고, 시스템 팬은 몰렉스 단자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얘로 인해서 스위치 on off 하면 알지비가 껐다 켜졌다 작동을 하는 거고, 케이스가 삼만 구천 원 정도 하기 때문에 피더블유엠 팬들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삼, 사만 원짜리 케이스에는 피더블유엠 팬들을 많이 안 달더라고요. 뭐 단가 싸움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가성비 케이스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는 우퍼라는 컨셉에 충실한 케이스다. 그렇게 크지 않고 좀 아담하니 귀염귀염 하면서 학생들이 사용하기에 딱 좋은 케이스다. 어, 우퍼 스피커가 예전에도 있었는데 우퍼 딥톤이라고 새로 바뀌었네, 새로 나왔네, 뭐가 바뀌었을까 궁금하긴 했는데 이번 기회에 저도 우리 패밀리 분들하고 함께 보려고 카메라를 살짝 켰고요. 어떠세요? 기존 우퍼하고 뭐 사실 디자인 느낌은 거의 뭐 비슷하기 때문에, 아, 팬이 바뀌었구나, 알지비네, 기존에는 화이트였는데, 뭐 이런. 자, 이렇게 해서 고객분이 가지고 계시던 아이 파이브 칠천오백에 메모리 팔 기가 두 개, 거기에 우퍼 딥톤 마이크로닉스 엠에이 사백십 화이트 공랭 쿨러 장착을 해서 시스템 한 대 세팅을 싹 했고요. 고객분이 가져가시면 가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컴퓨터 케이스가 좀 투박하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인테리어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 가져가셔서 잘 사용하시고요. 저는 또 색다른 케이스, 색다른 제품 생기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